괜찮아, 난 네 편이야. 그렇게 말하던 사람이 어느 날 당신의 비밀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고 있었다면, 솔직히 말해서 너를 위해 하는 말이야. 그런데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 한쪽이 무너지는 기분이 든다면, 우리는 매일 사람을 만나지만 정작 그 사람의 진짜 마음을 아는 건 쉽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친절하지만 뒤에서는 당신을 판단하는 사람. 웃으며 다가오지만 그 웃음 속에 가시를 숨긴 사람. 도와주는 척하지만 당신을 통제하려는 사람. 당신은 지금 이런 관계 때문에 지쳐있지 않나요? 조선 최고의 학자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사람을 오래 보지 않아도 단 한마디 질문으로 그 본심을 알 수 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200년 전 정약용이 사람을 꿰뚫어 본 그 지혜를 현대의 관계에 적용해 봅니다. 단 한 가지 질문으로 상대의 진짜 마음을 읽는 법. 관계에서 반드시 피해야 할 5가지 위험 신호. 그리고 더 이상 상처받지 않고 평화롭게 살아가는 법. 이 영상이 끝나면 당신은 더 이상 사람 때문에 고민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마음의 눈을 뜨는 시간입니다. 당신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나요? 그래도 나는 그 정도는 하잖아. 항상 자기 이야기만 하고 대화가 끝나면 당신은 기운이 빠져 있습니다. 또는 이런 사람. 너한테 솔직하게 말해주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 그런데 그 솔직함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무너지는 기분이 듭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은 마음의 그림자다. 그 끝을 보면 그 사람의 진짜 마음이 보인다. 실제로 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대화 중 처음 30초 안에 상대방의 성향을 무의식적으로 감지한다고 합니다. 말투, 말의 방향, 그리고 말하는 순간의 에너지. 이 세 가지가 그 사람의 내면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말투로 알 수 있는 세 가지 마음. 첫째, 남의 이야기에 그래도를 붙이는 사람. 힘들었겠다. 그래도 나는 더 힘들었어. 이런 사람의 마음속엔 비교와 경쟁이 있습니다. 그는 공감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우위에 서려고 합니다. 둘째, 너를 위해서라는 말을 자주 쓰는 사람. 내가 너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 하지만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당신은 움츠러듭니다.
왜일까요? 그건 배려가 아니라 통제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남을 흉보면서도 나는 그냥 사실을 말한 것뿐이라고 하는 사람. 그의 말 속엔 불안과 질투가 숨어 있습니다. 남을 깎아내려야 자신이 올라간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정약용은 기록했습니다. 입이 많은 사람은 귀가 닫혀 있다. 말이 많다는 것은 결국 들을 마음이 없다는 뜻이다. 당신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있다면 그 관계는 이미 균형을 잃은 것입니다. 말투를 듣는 순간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그건 당신의 직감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마음이 탁하면 말이 먼저 흐린다. 이제 우리는 말의 표면이 아니라 그 아래 흐르는 기운을 읽어야 합니다. 단 한마디로 본심을 읽는 질문의 기술. 정약용은 사람을 오래 관찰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단 한마디 질문으로 상대의 본심을 꿰뚫어 봤습니다. 그가 던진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그대는 누구를 존경하는가? 이 질문 하나로 그 사람의 삶의 방향, 가치관, 그리고 숨겨진 욕망까지 알 수 있었습니다. 질문으로 본심을 읽는 세 가지 방법. 첫째, 당신은 누구를 존경하나요? 어떤 사람은 권력자를, 어떤 사람은 스승을, 어떤 사람은 가족을 말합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존경의 대상이 곧 그대의 미래다. 권력자를 존경하는 사람은 지배를 추구하고, 스승을 존경하는 사람은 배움을 추구하며, 가족을 존경하는 사람은 관계를 추구합니다. 둘째, 다른 사람의 실패를 들었을 때 당신은 어떤 생각을 하나요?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그럴 줄 알았어. 준비가 부족했으니까. 이런 사람은 판단하는 사람입니다. 그의 마음속엔 우월감이 있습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많이 힘들었겠다. 괜찮아질 거야. 이런 사람은 공감하는 사람입니다. 그의 마음속엔 따뜻함이 있습니다. 셋째, 비판을 받았을 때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나요? 어떤 사람은 즉시 변명하거나 화를 냅니다. 내가 언제 그랬어? 네가 오해한 거야. 이런 사람은 자기 방어가 강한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못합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잠시 침묵하고 곰곰이 생각한 뒤 말합니다. 그렇게 느꼈구나. 내가 부족했던 것 같아. 이런 사람은 성찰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을 돌아볼 줄 압니다. 정약용은 기록했습니다. 사람을 보려거든 그가 무엇을 말하느냐보다 무엇을 피하느냐를 보라. 진짜 품격은 화려한 말 속에 있지 않습니다. 남을 다치게 하지 않으려는 조심스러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용기, 그리고 타인의 고통을 먼저 헤아리는 마음. 그것이 진짜 본심입니다. 당신이 만나는 사람에게 이 질문을 던져보세요. 그 대답 속에서 당신은 그 사람의 진짜 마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 관계를 무너뜨리는 5가지 위험 신호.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말과 행동이 어긋나는 자, 오래 함께할 수 없다. 관계가 무너지는 건 갑작스럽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전에 반드시 신호가 있습니다. 이 신호를 놓치면 당신은 계속 상처받고 지치게 됩니다. 피해야 할 5가지 위험 신호. 첫째, 남의 불행을 위안 삼는 사람. 그 사람 망했대. 그렇게 잘난 척 하더니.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의 마음속엔 질투와 열등감이 있습니다. 정약용은 경고했습니다. 타인의 불행을 안락이라 여기는 자, 복은 그의 문턱을 넘지 않는다. 둘째, 도움을 주고 나서 계속 그 이야기를 꺼내는 사람. 내가 그때 도와줬잖아. 기억하지? 그의 선행은 거래입니다. 그의 친절은 빚이 됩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베풀되 기억하지 말라. 진짜 선은 조용하다. 셋째, 너를 위해서라며 당신의 선택을 막는 사람. 내가 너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 그건 하지 마. 이런 사람은 당신의 자유가 아니라 순종을 원합니다. 넷째, 늘 자신을 피해자로 포장하는 사람. 다들 나한테만 그래. 나만 힘들어. 그는 연민을 무기로 삼습니다. 하지만 그 관계는 끝없는 피로로 이어집니다.
다섯째, 비난을 농담으로 포장하는 사람. 야, 너 진짜 못생겼다. 하, 장난이야. 그 말의 가시는 절대 장난이 아닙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가벼운 혀끝의 독은 깊은 칼보다 오래 남는다. 이 5가지 신호 중 하나라도 느껴진다면 그건 당신의 직감이 보내는 경고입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이들을 미워하지 말라. 다만 그들의 불안이 내 평화를 흔들지 않게 하라. 거리를 둔다는 건 냉정함이 아닙니다. 자신의 평화를 지키는 지혜입니다. 상처받지 않는 거리두기의 기술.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사람을 멀리하되 미워하지 말고 가까이 하되 얽매이지 말라. 그에게 인간관계는 물과 같았습니다. 너무 멀면 메마르고 너무 가까우면 넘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벗에는 세 부류가 있다. 마음으로 가까운 벗, 말로 가까운 벗, 이익으로 가까운 벗. 관계의 거리두기는 단절이 아니라 균형입니다. 상처받지 않는 거리두기 세 가지 원칙. 첫째, 말보다 기운을 보라. 말은 귀로 듣지만 진심은 마음으로 느낍니다. 듣는 순간 불편하다면 이미 거리의 신호입니다. 둘째, 선을 긋되 벽을 세우지 말라. 선은 질서이고 벽은 단절입니다. 선은 존중을 낳지만 벽은 외로움을 만듭니다. 셋째, 침묵으로 관계를 회복하라. 때로는 이기는 말보다 멈추는 말이 더 강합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침묵은 가장 큰 말이다. 그 말은 들리지 않지만 마음에 닿는다. 관계는 대화로 망가지고 침묵 속에서 회복됩니다. 마음을 읽는 눈, 평정의 지혜. 정약용은 말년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사람의 본성은 보이지 않지만 그 그림자는 말과 태도에 드러난다. 그는 벼슬이 있을 때는 아첨을, 유배를 당했을 때는 외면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 끝에서 깨달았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완전히 알 수는 없으나 평정한 마음으로 바라보면 그 마음이 나를 해하지 못한다.
그가 말한 마음을 읽는 눈은 타인의 속을 꿰뚫는 눈이 아닙니다. 흔들리지 않고 바라보는 내면의 고요한 시선입니다. 그 눈을 가진 사람은 상처 주는 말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이 상대의 고통에서 나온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읽는다는 것은 그 사람의 고통을 먼저 보는 일이다. 결국 관계의 지혜란 사람을 완벽히 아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이해하려는 내 마음의 평정을 지키는 일입니다. 사람의 본성을 알게 되면 우리는 미워하는 대신 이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해가 쌓이면 비로소 마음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사람을 오래 보지 않아도 그 마음은 한마디 말로 드러납니다. 그러나 그 말을 품지 않을 때 우리는 비로소 평화로워집니다. 오늘도 마음의 아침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그대의 마음에 평화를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마음의 아침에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의 하루가 사람을 미워하지 않고 이해로 채워지는 고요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마음의 아침입니다.